안녕하세요, 해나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, 새롭고 특별한 게스트와 함께 소개를 해드릴게요. 누군지 다 아시죠? 핑크빈, 핑크빈과 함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, 바로 말랑만두 핑크빈 양모 인형 세트입니다. 자, 이 양모 인형은요, 4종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양모 인형을 구매를 하시면 머그컵과 클러치, 그리고 엽서까지 모두 다 드린다고 하는데요. 단, 랜덤 발송이라고 하니까 어떤 제품이 여러분께 갈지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. 뭐라고? 핑크빈 뭐라고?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핑크빈, 이 양모 인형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? 맞습니다. 이 특수한 바늘로 양모를 수천 회 이상 찔러야 만들 수 있는 진정한 핸드메이드 제품인데요. 이 작은 핑크빈 양모 인형을 하나 만드는데 무려 5시간 이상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정말 안타깝지만 여러분은 정말 단 몇 분만 이 핑크빈 양모 인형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
아, 이제 그만 찍고 이정초! 그만 찍어!
<laughs> 핑크빈, 괜찮아요?
아,
<laughs> 여러분, 이번에 소개해드린 이 핑크빈 양모 인형 세트 정말 7월 21일부터요 2주 동안 카카오 스토리 펀딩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
2주 동안.
이번에도 잊지 말고 꼭 찾아와 주세요.
이제 내 거야. 내 거야. 다 가져갈 거야, 이제. 나 고생했으니까.
7월 21일부터 2주간 카카오 스토리.